한국에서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티베트인 카락뺀빠 씨가 작곡한 곡이 달라이라마 방한 기원 유씨씨 공모전에서 금상을 수상했는데요. 티베트 전통 멜로디를 한국이 알리고 달라이라마 장수와 방한을 기원하는 간절한 마음이 국경을 넘어 전해졌습니다. 이리나 기자입니다.
보았다오 사랑이 눈에 보인다면 아마.
세상 모든 사람들을 향한 달라이라마의 따뜻한 미소와 자비를 찬탄하는 내용을 담은 곡 열린 마음. 한국에서 팔 년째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티베트인 카락뺀빠 씨와 부인 강다한 씨가 함께 만든 곡입니다. 부부는 이 노래로 달라이라마 방한 추진회가 진행한 달라이라마 방한 기원 유씨씨 공모전에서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달라이라마 방한으로 그의 가르침과 자비심이 한국 사회에 널리 퍼지길 기원하는 마음을 곡에 온전하게 담았습니다.
이제 작사를 하면서 바로 곡에 곡을 붙이는 그런 방식으로 편안하게 이제 누구든 이제 한 번만 들어도 귀에 쏙쏙 들어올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모두가 함께 부를 수 있는 곡이 됐으면 하는 기원에서 이렇게 작곡 또 부드럽고 편안한 분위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음. 우리 또도 달라이라마 존자님이 오실길, 어, 모시길 그런 거 어, 어, 뭐가 도와줄 수 있을까? 아, 우리 노, 노래 통해서 달라이라마 존자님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알려줄 수 있을까?
인도 라다크 북쪽 티베트 접경 지역에서 태어난 카락뺀빠 씨는 어린 시절부터 노래를 좋아해 천구백구십구 년 인도 티베트 공연예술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천칠 년까지 다람살라의 티베트 난민학교에서 티베트 전통 음악교사로 근무했습니다. 이후 장학생으로 한국에 입국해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한국 전통음악 작곡을 전공하고 다문화 다국적 노래단 사회적 기업 몽땅 단원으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네 장의 정규 앨범을 발표하며 평화와 행복을 전하고 있는 카락뺀빠 씨는 이천오 년 달라이라마 생신 축하 헌정 앨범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공모전에서 금상을 수상한 열린 마음은 한국인의 정서를 고려해 카락뺀빠 씨가 곡을 만들고 불자인 아내 강다한 씨가 가사를 제작해 완성했습니다.
자꾸 내가 자꾸 하는 사람이 내가 내가 자꾸도 아, 사람들이 좋아하구나, 노래도 좋아하구나, 가사도 좋아하구나, 아, 그러게 좀, 음, 좀 상상 못하는 것도 좀 생겼습니다.
올해도 달라이라마 생신 축하와 장수기원 헌정 앨범을 계획하고 있는 카락뺀빠 씨. 한국 전통음악과 티베트 음악을 접목하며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카락뺀빠 씨는 음악 활동은 물론 달라이라마 방한을 위한 기도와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리나입니다.